이제 후반전이다, 이제 후반전.
그거 진짜 좋네.
오늘 이제 시작이야.
응, 후반전 시작.
그럼, 그럼.
나 그리고 그러니까 5일차, 6일차 아니고 4일차라 좋아.
음.
아, 그렇네.
그치, 오늘 내일 뭔가 해볼 수 있으니까.
후반 중에서도 초반이잖아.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음, 음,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막 설거지를 막 했어. 그
어.
음.
막 기분이 확 풀렸어. 집에도 가고 싶고.
어,
<laughs> 안 보내주니까 나 열심히 할 거야.
어,
나도 어제 가고 싶었어.
나도 가고 싶어. 근데 열심히 해야지 어떡해.
그렇지.
애기들 엄청 보고 싶잖아.
너무 보고 싶어.
<laughs> 맞아.
그렇지. 생각나지. 나는 이번 주가 만나는 주였거든.
아,
음,
면접교섭.
아, 근데 넘긴 거예요?
아이고, 한번 놓친 거야?
예, 넘겼지.
어, 몇 시간 만나요?
2박 3일.
아, 2박 3일?
금요일 날 퇴근해서 일요일 날 저녁에.
아, 너무 기다려지겠다.
보고 싶지, 이제.
어, 그리고 보낼 때 너무 아쉽겠다. 이거 지나면 또.
근데 나는 그런데 걔는 아들은 아빠 잘 가, 나 갈게. 그러고 바로 들어가 버려.
아, 아, 근데 애가 슬퍼하면 그게 더 슬퍼요.
아, 그런 거야?
애가 오히려 그냥 이렇게, 어, 아빠 어차피 또 만나니까 그냥 밝게 가는 게 더 좋지.
아, 진짜?
마음이 무겁지.
그렇지 않아?
아, 그래?
막 헤어지기 싫어서 막 이렇게 울고 그게 더 힘들지.
아, 아, 나보다 정신연령이 높은 것 같은데?
아이는 밝잖아. <laughs> 아니, 아니. 나는 그 상황이 안 돼봐서 모르지만.
아, 진짜? 듣고 보니까 그 말 맞는 것 같은데?
그치.
내
듣고 보니까.
아이가
주변,
그래.
떨어져, 이렇게, 뭐지?
그래, 맞아.
2박 3일 동안 있는 동안 아빠랑 너무 잘 지내니까.
음, 그렇지.
그리고 또, 이렇게 헤어져 있는 동안에도 아이가 그 자기 일상 속에서 이제 건강하고 밝게 지내고 있는 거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헤어질 때도 뭔가 그게 아쉽지 않고 또 만날 거니까 아빠 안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건강한 걸로.
아, 그렇네.
어, 그냥 이게 잘 되는 것 같은데 나는?
아, 어우, 좋아. 힘이 생기네.
내 주변에 면접교섭관들 하는 친구들이 꽤 있거든?
그래도 아쉽긴 하겠다.
네.
근데 오히려 아이들은 어렸을 때 그 습득 능력이 빠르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금방 익숙해져 있고 뭐 막 헤어질 때 그런 애들 하나도 없더라고.
아, 면접교섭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첫 방학이었거든요. 근데 방학 때 일주일씩 보자고 합의를 했거든. 겨울방학,
음,
음.
여름방학. 근데 이제 일주일 짐을 갖고 와야 되니까 책가방, 실내화 가방, 옷 가방, 뭐 짐, 가방을 세 개나 들고 오는 거야, 양쪽에.
음. 아, 애가 직접?
어, 아니, 그 만날 때 처음에.
아, 아, 아.
그리고 일주일 지내고 내가 막 선물이랑 거 사줬지. 근데 한두 개 더 늘었어.
음.
근데 막 짐이랑 가방이 이게 드니까 축 처져 있는데 저걸 갖고 갈까? 아들 이렇게 아빠 들어줄까? 했는데 괜찮아? 아빠 갈게. 잘 가. 그냥 쑥 가버리는 거야.
음, 음,
일주일이나 됐는데. 그래서 내 뒤에서 엄청 대견스러우면서 아들인데 펑펑 울었어 그때.
어. 근데 또 아이도 아빠 보고 싶은 마음에 슬픔 속에서 그 뭔가 떨어져 있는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아빠 만날 날 기다리면서 이제 그냥 건강하고 기쁘게 지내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맞아.
오늘도 예쁘네.
그게 더 좋은 거지.
<laughs>
그래서 나는 그걸 지금 말하니까 느낀 게 뭐냐면 먼저 연락이 와 항상.
아이가
아빠 이번 주 몇 시에 가면 돼? 아, 어디로 가면 돼? 항상 먼저 연락이 오거든.
아, 기다리면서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넥스트를 항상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응, 응, 응.
다음에 어차피 있는 거니까.
그거 왜 드시기로 하고 가져와서 먹으려고?
아, 만둣국 하신다 그래가지고 좀 국물 먹고 싶어서. 사실 그 고기 먹으러 간 날 된장찌개를 먹고 싶었는데 정말 너무 매워가지고 한 숟가락 먹고 못 먹었거든요.
너무 매운 거 아니고 조금 매웠어. <laughs> 조금.
<laughs> 왜 다 말이 달라?
먹는 순간 나 너무 매워가지고.
아니, 매운 걸 아예 못 드신다고.
아, 매운 거 아예 못 먹어?
응.
아, 진짜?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신라면 기준으로는 스프 다 안 넣고 진라면 순한 맛 기준으로는 다 넣고.
우리 아들하고 똑같네.
아들이 고2.
4학년.
고등학생은
누구랑?
영식이야.
영민이 나랑.
우리 아들을 훌쩍 성장시켜버렸네.
순식간에 그냥 성장시켜버렸네.
<laughs> 그러니까 나 진짜 희망사항이긴 해. 진짜 자고 일어나서 고등학생이면 좋겠어, 진짜.
미안해. <laughs> 기억하지 못했어.
아,
근데 저는 너무 부러워요, 그런 거. 아이들이 있는 게 너무 부러워.
아,
빨리 나으셔야겠네.
내가 그런 거 검사해보고 싶긴 해요.
어떤 검사요?
여러분, 나라에서 정한 지원금 놓치고 계시지 않으세요? 신용카드부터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최대 148만원 손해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설치 당일 입금되는 아정당. 배우 원빈님도 혜택에 만족해 CF 모델로 참여했다고 하죠. 365일 24시간 전화, 카톡, 무료 상담까지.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내가 그런 거 검사해보고 싶긴 해요.
어떤 검사요?
병원 가서 아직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아, 가능하시죠.
그 검사 해본 적 있어요?
아니, 어디서 하는지 모르.
저는 해봤는데?
TV에만 나오던데.
그냥 그 비뇨기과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진짜 어디서 해?
산부인과에서 그냥 같이 가면 해줘요.
산부인과 가면 해준다고 남자도?
같이 갈 사람 없는데?
아니, 그럼 혼자 갈 거면 비뇨기과 가고 같이 갈 거면 산부인과 가고.
비뇨기과.
아.
좀 수치스러워.
그냥 혼자 가시기 뭐 하시면은 저랑 같이 가실까요?
형님.
오늘 없거든?
<laughs> 야, 너 놀리는 것 같다, 은근.
아니, 나도 안 가봐가지고, 안 가봐가지고.
아, 진짜. 어.
둘이 같이 산부인과 너무
그래, 둘이
그러니까
좋다.
산부인과 가면 되겠네.
안 가봐가지고.
아, 나까지 세 명이서 같이 가.
아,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세 명이서.
궁금하시잖아요. 좋네, 좋네.
좋다.
그럼 다 같이 그냥 산부인과 한번 갈까요?
그러면 화좀 풀리셨나?
따님 한번 봐봐요.
아, 딸 보여드릴까요?
네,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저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이쁘죠?
되게 귀여워.
너무 이쁘죠?
예.
웃는 얼굴이 저랑 똑같죠?
예.
진짜 똑같죠?
언니 나도 볼래.
응. 일로 와.
약간 성격이 되게 당찬 것 같아.
성격도 저랑 똑같아요. 성격도 저랑 똑같아요.
딱 표정에서.
표정 진짜 많고.
아.
진짜 똑같다.
그치? 똑같이 생겼지?
어머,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똑같이 생겼지?
아니, 광수님 그 따님 사진 봤는데 정말 잘 키우셔가지고.
응. 아, 좀 풍녀야.
그럼 저도 한번 보여주세요.
아가씨야, 아가씨.
응.
나 얼굴은 약 애기가 있어.
금방
와.
응.
크니까.
아니, 이렇게 젊은 아빠에 이런 딸이 있다고? 아, 너무 예쁘겠다. 와.
우리 집 강아지랑.
아, 그러게 얼굴은 애기가 있네. 얼굴은 애기애기하네.
어.
뭐야.
어.
누가 나 술 먹었어.
바프 사진 봤어요?
어, 못 봤어.
아,
뭐 그런 것도 언제 보여줬대?
아, 바프 사진도 보여줬어?
바프 사진.
또 보여줘 또? 아.
난리나.
아, 그럼 바프 사진 TV로도 나오는 거야?
아, 아니.
형이 아까 그 애기 사진 저도 한번 봐봐요.
아,
어.
옆으로 넘겨보세요.
아니, 그 복사했는데?
그 똑같지?
<laughs> 복사했는데?
<laughs> 똑같죠? 표정도 똑같아, 근데. 웃는 입이랑 표정까지 똑같아.
아, 그러네.
어.
아, 이렇게 복사를 해버리는구나. 아, 나도 복사하고 싶다.
<laughs> 복사하고 싶.
그래서 딱 딸 보고 있으면 되게 신기해요.
어.
어, 나도 볼래, 바프.
야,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나도 바프 볼래.
장난 아니지.
표정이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뭐야?
오!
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맥심이야?
본인 사진을 보여달라.
맥심이야? 맥심.
맥심. 대박이다.
얼마 안 됐어요.
진짜? 아, 그러면 약간 그 해가지고 준비하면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지금 약간 비시즌 느낌?
아, 이거 맥심인데? 나는 모든 각도에서 보이거든.
애...
핸드폰이 모든 각도에서 보여.
나도 나 다 보여.
완전 나랑 똑같이 생겼어.
아, 진짜 나 다 복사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네.
아, 나도 아들 볼래. 진짜 똑같이 생겼다. 우와, 너무 귀엽다. 어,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다.
아, 근데 말도 잘 듣게 생겼어.
어.
응, 맞아. 되게 착해요.
아, 그건 아니야.
아, 생긴 것만 그런가?
진짜 착하게 생겼어.
응.
음.
우리 딸은 얼굴에 딱 개구짐 적혀 있거든. 그죠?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약간 어떻게 하면 장난칠까 이렇게 있는데 아들 진짜
예, 예, 예.
맞아, 얼굴에 장난기가 있더라고.
순하게 생겼다. 어.
음.
어우와,
와.
와우, 영수님.
장난 아니네.
너무 귀엽다.